자, 오늘은 새로운 런, 각종 런이 다 막혔죠. 그래가지고 이제 뭐 용사런, 에리두런, 토굴런 싹 다 막혔는데 오늘 이제 새로 나온 선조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선조의 부름 퀘스트가 있으셔야 되고, 여기 곰부족 도피처에서 퀘스트 받아서 서브 퀘스트 하시면은 연계 퀘스트라 몇 개 하셔야 돼요. 하신 분들은 어떻게 돼 있냐면은 프로필 보면은 편집에 그래서 곰이 있으면은 깨신 거야. 그러니까 곰이 있으면은 안 됩니다. 이거는 선조의 부름 깨신 거예요. 곰 프로필에서 선택이 가능하면. 자, 가볼까요? 선조의 부름 받은 상태로 빙하로 입장을 해주고요. 한번 돌아보겠습니다. 일단 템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. 혼자도 가능하고 파티로도 가능하고 캐가 같이 있다면
준비가 안 됐어.
대충 잡고 지나가겠습니다. 혼자 할 때는 정예 컷 위주로 하는 게 낫겠죠. 어차피 100렙이라 경험치도 안 올라가지고 정예만 빨리빨리 먹고 가겠습니다.
준비가 안 됐어.
나오는 게 없네.
준비할 시간이 필요해. 준비가 안 됐어.
요렇게 절대 깨시면 안 돼요.
구름이
그럼 무한으로 못합니다. 저 깨버리면.
점은 통과할 방법.
혼자 할 때는 그냥 다 먹고 빨리빨리. 매판 매판 정배도 상관없으니까. 골라 먹는 시간이 더 아깝다. 막 먹고 말지. 나올 때가 됐는데 정예가.
준비할 시간이 필요해.
아니네. 어우, 템 그냥 쏟아집니다. 그만큼 정예가 많이 있다는 얘기죠 지금.
준비할 시간이 필요해.
모아가지고 여기 뭐 없는 거 같고.
준비할 시간이 필요해.
뒤에 정의 아니야 이거? 아우, 정의네. 따라와줘서 고맙고. 왔다. 정의는 없는 것 같은데. 아, 있네. 와, 많다. 템 벌써 두 칸 채웠고요. 이거는 굳이 요거까지만 잡을까? 얘는 뭐 안 잡아도 되겠네. 템 안 주는 거 보니까.
피해구를 지키고 있어.
캔 절대 하시면 안 되고요. 여기서 포탈 타면은
쓸모가 있을지도 모르겠군.
또 악몽인장 던전 열어놓고 왔기 때문에 바로 포탈 또 들어가면 초기화가 돼 있겠죠. 네, 초기화된 모습.
조심하시오.
이거 보통 팔고 다시 재지지만 하는 게 좋겠죠. 혼자 할 때는 다 먹을 경우.
나의 가장 용감한 전우들이 힘없이
아니면 선조만 먹을 경우에 한 두 판에 한 번 정도 되겠네요. 자, 다들 꿀 빠시고 이거 언제 막힐지 모릅니다. 이게 금방 막힐 수도 있습니다.